우리가 잠을 잘 때 잠을 못 자게 하는 요인이 몇 가지 요인이 있다는 것은 다 아실 거예요. 첫째, 잠을 잘 때 잠에 장애를 일으킨 요인이 카페인하고 그 다음에 니코틴하고 알코올하고 이 세 가지가 가장 제일 중요한 요인이고, 배려받지 못한 한국인의 밤이라고들 얘기를 해요. 왜냐면 외국인이 바이어가 와갖고서 저녁에 대접을 받으러 갔는데 하는데 꼭 디저트로 차를 먹는데 디카페인 차가 없어요. 다 카페인이 들어있는 차뿐이 없어. 그래서 그 카페인이 들어있는 차를 대접하면서 카페인을 마시는데 그 상대방한테 주는 사람은, 받는 사람은 그걸 안 먹어요. 그러니까 거기서 외면당하지, 자기는 카페인 먹어서 잠 못 자지. 그래서 배려받지 못한 한국인이 밤이 이 카페인에서 나왔다. 예. 그 역사학자들이 말할 때 저 위대한 생산성이라는 것은, 즉 great productivity, 이거는 유대인들 같은 경우는 안식일에 찾았어요. 안식일, 금요일날. 금요일날부터 딱 쉬야. 위대한 생산도 위대하게 할 수 있고 작품도 위대한 걸 만들 수 있고, 그래서 이 잠과 휴식이 관계 중요하다. 잠이 드는 시간이 가장 좋은 때가 11시에서 2시 사이에. 그러니까 11시에 자각 잠이 들어서 2시까지는 안 깨고 잔 시간이 가장 잘 자는 사람이라고 했어요. 우리는 하루에 에너지의 3분의 1은 활동하는 데 쓰고 에너지 3분의 1은 잠을 자는 데 쓰는 게 가장 효율적이라는 사실 다 알고 있어요. 그렇게 안 해서 그렇지. 알렉산드로비치 루비셰프 구소련 학자가 5가지 철칙을 지키면 인생은 성공할 수 있다고 그랬어요. 이분은 첫째로 의무적인 일은 맡지 않는다 라고 했고, 둘째, 시간이 쫓긴 일은 맡지 않는다. 셋째, 피로를 느끼면 바로 일을 중단하고 휴식을 취한다. 넷째, 힘든 일과 즐거운 일을 적당히 섞어서 한다.
다섯 번째, 10시간 이상 충분히 잠을 잔다. 공장도 과유불급이라는 말을 여기 잠에서도 언급을 했어요. 잠을 너무 많이 자도 아예 덜 자는 거, 좀 덜 잔 것보다도 못하다 이런 얘기예요. 10시간을 넘어서까지 자는 사람은 7시간을 자는 것만 못하대요. 좀 덜 자는 것만 못하다는 얘기예요. 지금 첫째, 둘째, 셋째, 넷째, 다섯째 얘기했는데 첫째, 둘째 얘기는 영혼 없이 하는 일, 사전에 계획되지 않은 일, 급작스러운 일은 하지 말라 이런 얘기예요. 이것을 피터 드러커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하지 않아야 하는 것처럼 어리석은 것은 없다. 자기 머릿속에서 따라오지도 못한 일을 하지 마라 이런 얘기예요. 나는 이 일을 하고 있는데 내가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도 모른다. 그런 일은 하나만 하다. 무작정 시작하기보다는 어떻게 하는 것이 효율적일까 고민하는 것이 중요한 시대다. 이것이 오늘날의 시대다. Time is gold인데, 시간은 금인데 금처럼 시간을 이용을 해야 된다는 그런 얘기예요. 그렇다고 잠잘 시간을 금으로 바꿔서는 안 된다. 그 얘기도 포함되어 있는, 잠이 금보다 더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어떤 의미에서. 그 다음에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얘기는 자신의 몸과 영혼을 혹사하지 않겠다는 의지다. 현명한 판단은 강한 체력과 건강한 잠을 통한 정신력과의 harmonize, 즉 조합에 있다. 그 얘기입니다. 사람들은 분노 조절을 잘 못하는데, 특히 어린애들은 분노 조절을 잘 못하는데, 분노 조절을 못하는 이런 아이들은 모두 잠이 부족해서 그런 거예요. 아주 영아들은 17시간에서 15시간 자야 되고, 초등학교 1학년부터 초등학교 한 4학년까지는 13시간에서 15시간 자야 돼요. 거의 선진국에서는 애들 초등학교 나이에서 초등학교 2학년 나이에서 그 다음에 초등학교 4학년 나이까지는 13시간에서 15시간 이상을 재워줘요. 근데 우리나라는 그가 안 될 거예요. 이 수면 부족 상태를 영어로는 sleep debt라고 표현을 해요. 수면 빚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못 잔 빚이라는 그 얘기죠. 수면 부족 상태가 나타나면 어떤 현상이냐면 불안감이 상승하고 부정적, 즉 네거티브하고 공격적 어택가 된다는 얘기예요. 잠을 못 자잖아요. 그럼 순간적인 감정 조절이 실패해요. 안 돼요, 감정 조절이. 그래서 이것을 딱 보면서 저기 물론 책에도 나와 있지만, 이 책에도 나와 있지만 무슨 얘기냐면 유명한 모차르트나 뭐 이런 저기 이 작곡가나 그다음 소설가나 이런 사람들이요 전부 다 발명을 했어요. 근데 발자크, 특히 발자크 같은 경우도 35살에 죽었는데 한 700여 편을 그 나이에 35살까지 살면서 700여 편을 했어요. 그 유명한 작품만. 그래서 일찍 죽은 거예요. 왜? 잠을 안 잤거든. 잠 못 자면서 계속 썼어. 그러니까 정치가의 생명도 다른 사람에 비해서는 이게 저기 낮아요. 저기 수명이 양질이 잠을 자기 위해서는 수면 시간 확보가 일단 중요해요. 7시간에서 9시간 사이만 자면 무난히 건강하게 잠자기 위한 팁을 여기서 잠깐 말씀드리고, 1. 첫 번째, 질과 양을 같이 잡아라. 질도 양도 똑같이 잡아라. 왜냐면 질은 좋게 자는데 자기는 잘 잤다 생각했는데 뭐 2시간만 잘 잘 수 있어요? 아, 양도 최소한도 뭐 7시간 그 정도 돼야, 아니면 아주 잘 자도 6시간 정도는 잘 자는 시간이 돼야. 응? 그거 두 번째, 젊어서 잠은 사서도 잔다 그랬는데, 이게 젊어서 고생은 사서도 한다, 그게 돈 주고 사서도 한다 그랬어요. 이 잠도 마찬가지예요. 젊어서 잠 자야 잘 자야지, 늙어서 잠 잘라고 암만 길서 젊어서 잠 못 자는 사람 늙어서 못 자요. <laughs> 그 소용이 없다는 얘기죠. 사서도 한다니. 그리고 어떤 몇몇 회사들이 연구하고 실천하는 결과 중간에 1시에서 2시 사이에 슬립 타임을 갖다, 낮잠 시간을 갖다가 20분 정도를 줬더니 상당히 생산성이 높아지고 효율성이 되더라. 성인 그러니까 20분, 좀 길게는 30분간 정도. 5살에서 이렇게 초등학교 한 3학년까지는 한 30분, 40분까지는 융통성이 있는데 막 한 2시간, 1시간 재우면 안 돼. 그것도 리듬이 깨져요. 충분히 제대로 자면요, 떨어진 면역 체계를 회복할 수 있고 각성도를 높여줄 수 있고 새로운 정보를 기억하고 되살리는 일을 도와주기 때문에, 교통운전수가 아니 잠 못 자면 당연히 사고를 일으키고 본인이 생명을 앗아갈 뿐만 아니라 타인 생명까지도 위협하고 앗아간다는, 만성수면부족이 일으킬 수 있는 병이 요즘에 가장 많은 병, 고혈압, 당뇨, 심혈관 질환 위험성이 가장 크다는 거예요. 60세 이상부터 85세까지 조사를 했더니 보통 60세에서 65세는 이 수면, 만성수면 부족이 되면 치매가 올 수 있는 확률이 30%에서 50%고 65세에서 80세까지는 70%, 50에서 70%, 80%까지도 온대요. 경비를 밤에 쓰고 그 낮에 자는 사람들은 그 불빛 차단이라든가 소음 차단을 철저히 잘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 나에게 적절한 수면 습관. 일단은 일자로 누워서 자는 건 누구한테나 다 안 좋대. 일자 누워. 그리고 그 코골이와 수면 무호흡증이 있는 사람은 강한 옆으로 누워 자라. 임산부도 옆으로 누워 자라. 근데 이 임산부는 이 잠 유형 중에서 태아형이 있는데 태아형으로 자는 게 제일 좋대요. 잠을 잘 자기 위해서 빛을 피한다. 두 번째는 최대한 부정적인 생각을 버린다. 예? 그럼 자기 전에 술을 안 마신다. 낮 동안엔 가급적 몸을 활발하게 움직여라. 밤늦게까지 형광등 켜놓고 스마트폰 켜놓고 자는 사람들 이거 잠 못 자는 거잖아요. 요 다섯 가지를 조심하는 거예요.